2026년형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진정한 투어링 바이크의 정점이라 불릴 만한 모델이다. 오랜 전통과 기술력을 기반으로 한 혼다의 대표적인 플래그십 모델인 골드윙은 이번 2026년형에서 더욱 진화된 디자인과 첨단 기능을 통해 바이크 이상의 경험을 제공한다. 새로운 골드윙 트라이크는 단순히 두 바퀴에서 세 바퀴로 확장된 개념이 아니라 안정성, 편의성, 그리고 럭셔리함을 극대화한 투어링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이번 모델은 먼저 디자인에서 큰 변화를 보여준다. 프론트부터 리어까지 흐르는 유려한 라인은 공기역학적 설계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대형 윈드스크린과 함께 장거리 주행 시에도 바람 저항을 최소화한다. 전면에는 새로운 LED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주간 주행등, 그대과 조합되어 보다 세련되고 현대적인 인상을 완성한다. 차체는 펄 화이트 컬러로 마감되어 있으며 크롬 디테일이 곳곳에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한다. 전체적인 외관은 자동차 수준의 완성도를 자랑하며 세련된 트렁크 디자인과 투명한 곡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다. 엔진은 1833 cubic centimeter 수평 6기통 엔진으로 혼다 특유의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한다. 저속에서는 안정적이면서도 고속 구간에서는 매끄러운 가속감을 선사한다. 엔진 소리는 정숙하지만 묵직한 존재감을 느낄 수 있으며 진동이 최소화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준다. 또한 dual clutch 트랜스미션 DCT 이 장착되어 수동 변속의 번거로움 없이 부드럽게 변속이 이루어지며 라이더의 주행 스타일에 맞춰 자동으로 최적화된 변속 패턴을 제공한다. 트라이크 모델의 핵심은 바로 안정성이다. 후면의 두 개의 타이어가 탑승자에게 뛰어난 균형감을 제공하며 급커브나 고속 코너에서도 흔들림 없이 노면을 단단히 잡아준다. 혼다는 이번 모델의 전자식 안정제어 시스템과 traction control을 강화하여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도록 했다. 또한 브레이크 시스템에는 ABS와 CBS, Combined Brake System가 적용되어 제동 시 앞뒤 바퀴의 균형 잡힌 제동력을 제공한다. 2026년형 골드윙 트라이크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탑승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한 인테리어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통풍 및 열선 기능이 추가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다. 뒷좌석 또한 독립형 armrest와 등받이가 포함된 고급 좌석으로 동승자에게 자동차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한다.
계기판은 full 디지털 TFT 디스플레이로 업그레이드되어 내비게이션, 주행정보, 오디오 시스템 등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 이번 모델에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탑재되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하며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과 완벽히 연동된다. 또한 6개의 고성능 스피커가 장착되어 고음질 사운드를 제공하며 장거리 여행 중에도 음악과 함께 즐거운 주행이 가능하다. USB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도 제공되어 장비 충전 걱정 없이 다양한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다. 서스펜션 시스템 역시 주목할 만하다. 전면에는 더블 wishbone 구조가 적용되어 도로 충격을 흡수하며 후면은 독립형 서스펜션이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한다. 라이더는 버튼 하나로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으며 스포츠, 투어, 에코 등 다양한 모드가 준비되어 있다. 각 모드에 따라 서스펜션 강도, 스로틀 반응, 변속 타이밍이 자동으로 조정되어 주행 환경에 맞는 최적의 세팅을 제공한다. 또한 골드윙 트라이크에는 스마트키 시스템이 적용되어 시동 버튼만으로 엔진을 켤 수 있으며 원격 잠금 및 트렁크 오픈 기능도 지원한다. 트렁크는 대용량 설계로 헬멧 2개와 여행 가방까지 수납이 가능하며 리어 램프와 일체형 디자인으로 깔끔한 외형을 유지한다. 2026년형 골드윙 트라이크는 단순히 편한 바이크가 아니라 여행을 위한 럭셔리 머신이라는 표현이 어울린다. 장거리 주행에서 느껴지는 엔진의 부드러움, 정숙한 실내 감각, 그리고 탑승자를 위한 배려는 자동차 이상의 경험을 선사.